지금 들어가신 지 얼마 안 되셨잖아요.
예.
네, 얼마나 되셨죠, 지금?
1월부터 시작했으니까 이제 두 달 좀 더 됐죠.
네, 이제 2달 조금 되신 거예요?
예.
지금 2달 조금 되셨는데 하시는 거는 어떠세요?
일단은 뭐부터 말씀드려야 될까?
네,
이제 여기 보시는 분들이 편의점 배송일을 이제 준비하시는 분이 많이 보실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작년 이제 12월 달에 그냥 9시부터 6시 출퇴근하는 직장에 근무하다가 퇴직해서 이제 여기 근무를 하게 됐는데
응, 응, 응. 네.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 장점은
장점이, 네,
뭐 누가 이제 혼자 이렇게 하니까 누가 상사가 없잖아요.
그쵸.
나오면 자유롭고.
그러면 이제 처음으로 급여를 받으신 거잖아요.
예,
네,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은 웬만하면 1회전만, 이제 초반에는 1회전만 하시다가 추후에 이제 2회전을 잡게 되는데 사장님은 들어가시면서 바로 2회전을 약속을 하고 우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네, 그래서 혹시 급여 이번에 처음 받으셨는데 얼마 정도 나오셨나요?
예, 예. 1월 1일부터 근무한 게 아니고 1월 10 며칠이더라?
네. 아, 1월 중순부터 들어가셨으니까
그렇죠. 뭐 600 몇십만 원 될 것 같아요. 와우. 합치면.
패킹은 대부분 어느 정도 걸려요?
이제 한 2시간 정도 걸려요.
음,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빨라요. 빠르고 숙련도도 있고, 그리고 그거 빨리 끝내려고 그래요.
네.
왜 그러냐면은 그 작업이 빨리 끝내야 출차도 빨리 하고 또 빨리 와달라고 하는 점주님들도 계시고요.
음.
근데 이제 처음 하시게 되면 아무래도 뭐 어쩔 수 없어요. 처음 하면 늦을 수밖에 없고, 예.
어쩔 수 없죠, 그거는. 네.
그 숙련되는 과정이 좀 필요한데 본인이 계속 빨리 하려고 빠르고 좀 정확하게 그렇게 하려고 좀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뭔가가 이제 틀리면은 그거 찾는 시간이 또 좀 오래 걸리고.
사장님은 적응하시는데 어느 정도 걸리신 것 같으세요?
제가 적응하는 피킹은 좀 아직은 뭐 미숙하다고 생각해요.
아, 진짜요?
솔직히. 예. 아니, 나름대로 하긴 하는데 그 사람들이 다른 분들이 보기에는 한 몇 년씩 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아직 미숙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 차 운전하고 하는 거는 한 일주일이면 바로 적응했어요.
어, 그래요? 어,
왜 그러냐면 제가 한 20대 중반쯤에 2.5톤 화물차를 운전한 적이 있었어요.
네. 음.
직장에서. 그 이후로는 운전한 적이 없는데 뭐 일주일 타니까 바로 적응되더라고요.
사장님은 이렇게 센터에서 집까지의 거리가 1시간 정도?
1시간 정도 걸리죠.
근데, 어,
차 안 막히면은 새벽에는 한 30, 3, 40분 정도.
3, 40분. 근데 혼자 이렇게 장시간 운전하시면 좀 심심하거나 그러지 않으세요?
좀 그런 면이 있어요. 그래서
네.
뉴스 계속 듣고요.
네.
요즘 뭐 상식이 좀 풍부해진 것 같아요. 뉴스.
뉴스 많이 들으셔서?
예. <laughs> 음악도 듣고요.
어,
그냥 나만의 사무실인 것 같아요. 이 공간이.
그럼 휴무는 계속 센터랑 상의해서 쉬시는 거예요?
그 휴무는 그 1회전, 회전마다 월 4회 휴무거든요.
네.
그냥 저녁 코스 월 4회 휴무, 아침 코스 월 4회 휴무.
네.
근데 그 월말에 협의해가지고 정해요.
아, 월말.
팀별로.
그럼 그 다음 달 한 달치를 다 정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그러니까 2회전을 하면 한 8회, 8회가 휴무가 되는 거죠.
8회? 오,
근데 제 일과를 말씀드리자면은
네.
아직은 모르실 거잖아요. 안 해보신 분들은.
그쵸. 그쵸.
아침에는 새벽 한 3시쯤 출발해요.
어,
3시에 출발해서 냉동 싣고, 그 다음에 새벽 4시 반부터 이제 피킹 작업을 해요.
네.
그것도 한 1시간 반 정도 걸려요. 그러면 한 6시 한 20분 쯤 출차해서 그 성동구 쪽이거든요, 아침에. 거기가 14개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한 1시간 정도면 끝나요. 끝나면은 한 9시 정도 되죠. 이제 9시에서 집으로 이제 바로 거기서 귀가하면은 한 거기도 한 2, 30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면 한 10시쯤 가서 좀 쉬다가 오후에 한 3시 반쯤 또 출발하죠.
네.
그럼 이제 4시 한 10분, 20분 센터에 도착하면은 또 피킹 작업하고 오후 7시쯤 이제 출발해서
네.
마지막 점포까지 끝나면은 밤 10시 정도 되죠.
어,
그게 하루 일과예요. 그래서 박스 들어가요.
어, 어떠세요? 해보니까?
만족해요.
만족해요?
저는 또 새로운 일에 어차피 도전이잖아요.
아, 그쵸.
뭐 어차피 제가 선택한 일이고 어차피 할 거면 좀 재밌게 하자, 즐겁게.
네.
또 재미도 있어요. 점포에 가서 물건도 주고 그게 제 업이잖아요, 지금. 잘 갖다 주면 좋아하고.
카고앤잡
또 그분들도 더 영업이 잘 되면은 저도 뭐 나쁠 거 없잖아요.
가고 싶게 카고앤잡 신속하고 정직한 신뢰는 카고앤잡.
그러니까